예, 준비 출발. 출발. 준비 땅. 출발. 자꾸. 들어오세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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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내려오세요. 슈. 내려오세요. 그건 아니지. 그 공 아니잖아. 공 아닌 거 넣으면 안 되지. 주세요. 그거 넣으면 안 돼. 그건 공 아니잖아. 공만 넣어야지 또 뭐 넣었어? 그거 넣으면 안 되지. 그거 아니야. 이건 공 아니네. 예? 막혀 그러면 못 나와 이제. 그거 안 되지. 아이 진짜. 그거 어떻게? 못 나오네. 이제 손 못 나오네 이거. 그건 공 아닌데. 공 넣으면 다행히 나왔네. 자석을 붙여야지. 붙여. 응, 거기다 붙여. 붙이세요. 어떻게 붙이지? 해봐. 응. 붙였어요?
Compter, c'est amusant.
붙여보세요. 응? 붙여야지. 띄워놓는 거야? 거긴 아니지. 거긴 자석이 아니야. 여기다 칠판에다, 자석 칠판에다 붙여야지. 옳지. 아이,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요. 또, 또 착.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밑에 있는 거 해서 붙여야지. 또, 착 붙여요. 착. 아이, 잘했어요. 야, 잘한다. 또, 착 붙이세요. 아이, 입으로 가져가지 말고. 착 붙여야지. 착 붙이세요. 자, 이것도 붙이세요. 그렇지. 아이, 잘했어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유, 잘 붙여야지. 잘 붙이세요. 떨어졌네.
잘 캐치캐치 하셨겠죠? 비교도 하셨고요. Alright, now let's go over the story line by line. Rafas is a city something. 빈칸에 들어갈 말들은 with a thousand faces 라고 합니다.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말이 되겠죠. 라파스는요, 도시인데 어떤 도시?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Just a little bit off blank 했습니다. 자, 아주 조금만 벗어난다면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 빈칸에 the core, 중심, 어떤 핵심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 그 라파스라는 도시의 중심부에서 조금만, 아주 조금만 벗어나면 you can meet untouched, pure and blank nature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자, untouched라는 거는 손을 닿지 않은, 즉 훼손되지 않은 이런 의미가 되겠고 pure, 깨끗한 거죠. And blank nature 이어져서 mysterious 하게 되면 신비로운, 신비한 이런 의미로 발음하실 때 미스 Mysterious 하지 마시고 mysterious, mysterious 이렇게 들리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I now enter into this strange world. 자, 이제 저는요, 들어갑니다. 이상한 세계로 말입니다. 이 신비롭고 좀 이상한, strange 하게 되면 낯선, 이상한 이런 의미가 되죠. 빈칸 the name라고 했는데 빈칸에 들어갈 말은 it got the name. 자, 이름을 얻었습니다. 이 파일은 it has got. 이 got이라는 것이 PP 형태로 gotten이라고도 쓰여지는데 요즘은 말할 때 이렇게 문장상에서도 it has got 이라고 쓰이기도 합니다. 또는 it has